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우울감을 자주 느끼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우울감은 우울증과 좀 다릅니다. 쉽게 말하면 행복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더 이제 긍정적인 사람들도 때로는 우울감을 느낍니다. 우울감이란 쉽게 예를 들면 갑자기 어떤 누군가가 보고 싶거나 눈이 오고 비가 오고 어떤 센시티브해질 때 누군가를 지인한테 찾고 밥이나 차를 같이 마실 사람을 찾았는데 연락을 받지 않는 거야. 각각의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. 그럴 때 순간 내가 만날 사람이 이렇게 없는 거야? 이 많은 전화번호에서. 그럴 때 좀 우울감을 느끼지만 대체로 아, 뭐 그럴 수 있지. 그리고 다른 어떤 대처 방법으로 전환하기도 하죠. 그러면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우울감을 자주 느끼는 이제 성향이 있습니다. 기질적인 영향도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아까 말한 성향이 기질하고 좀 닮았죠. 그리고 이제 사회, 경제적인 영향도 많습니다. 특히 마음의 여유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 우울감은 차이가 크죠. 그 우울감이 계속 빈번하게 반복되고 내 생활에 영향을 미친다 하면 그것은 이제 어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죠. 여러분들은 요즘에 어떤 이슈로 우울감을 혹시 느끼고 계시나요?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이제 경제적인 사회의 어떤 분위기에 영향을 좀 받죠. 그럴 때 이제 잠깐 생각을 놔버리면 휘말리거나 이런 경우도 있기도 하죠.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우울감을 자주 느꼈을 때 내가 극복을 어떻게 하느냐가 초점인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자꾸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편이에요. 그들의 생각이 다 맞지 않아. 그들이 말하는 내가 다 내가 아니야. 나는 나만의 길을 가니까 지금까지 그렇게 잘 살아왔고 앞으로도 잘 살아갈 거야 라는 말을 때로는 쉼없이 되풀이하기도 합니다. 왜 그러냐면 가족이, 배우자가, 자녀가, 가까운 지인이 내 마음을 알아서 다 토닥일 수 없거든요. 토닥여주면 좋지만 결국 다독이는 역할은 제 자신이기 때문에 그것도 많은 훈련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은 요즘에 어떤 일로 우울하신가요? 때로는 혼자만의 시간을 필요로 할 때도 있고, 때로는 어떤 정말 내 마음을 알아주고 공감해주는 사람과의 차 한 잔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은 어떤 시간이 필요하실까요?
각자의 선택에 남겨두겠습니다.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